매일 성경 말씀 묵상 사도행전 5장 12절로 26절. 말해야 할 곳에 세우시는 하나님. 사도들을 통해 나타난 표적과 기사로 믿는 사람이 늘어나자 종교 권력자들이 사도들을 옥에 가둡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이 성전에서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구출하십니다. 본문을 통해 몇 가지 중요한 신앙의 원리를 배울 수 있습니다. 1번 사도들을 통해 나타난 표적과 기사가 주는 의미는 무엇입니까? 사도행전 5장 12절로 16절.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 성령 충만한 사도들과 같이 사람을 세워 일하기도 하시고 성령을 부어주심으로 그 일들을 이루어가기도 하십니다. 그러나 병고침과 같은 은사만이 아니라 우리가 각자에게 주신 은사를 통해 하나님은 여전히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 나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교회는 늘 성령의 역사로 능력이 임하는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병고침의 역사, 회복의 역사, 사랑의 역사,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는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 나가는 거룩한 공동체가 야고보서 1장 17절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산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 나가는 이 일을 위해 우리 각자에게 선물로 주신 은사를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 내게 주신 은사가 무엇인지를 깨닫고 주신 은사를 통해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 쓰임받기를 소원하시기 바랍니다. 2번 사두개인들이 또다시 사도들을 가둔 이유는 무엇입니까? 사도행전 5장 17절로 18절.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사람들과 사두개인들은 또다시 사도들을 가두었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이 협박하고 위협해도 복음의 역사를 막지 못하고 오히려 복음의 역사는 더욱 거침이 없었습니다. 사람들은 종교 지도자들의 말보다 사도들이 전한 복음에 관심을 갖고 복음을 듣고 회개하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종교 지도자들은 자신들의 말이 무시되고 권력이 약해질까봐 안절부절하지 못하고 이런 시기심 때문에 사도들을 가둔 것입니다. 대제사장을 비롯한 사두개인들의 지도자들의 관심은 위협당하는 자신들의 기득권입니다. 이들은 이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 사도들의 복음 전파를 저지하고 있습니다. 언뜻 보기에는 하나님을 위한 열심처럼 보이지만 그들의 속셈은, 그들의 계산은 자신들의 기득권과 입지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시냐는 그들의 관심 밖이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러한 모습이 왜 당시 종교 지도자들 뿐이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나를 향한 혹은 내 삶을 향한 하나님의 목적이 무엇인지보다 늘 우리 저변에 우리가 원하는 것, 내가 원하는 것이 가득하지는 않습니까? 오늘 하루 내 안에 시기심으로 가득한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이 없는지 나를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열심이 가득한 하루의 삶이 되기를 소원하시기 바랍니다. 3번 초자연적인 역사를 통해 사도들이 다시 놓인 이유는 무엇입니까? 사도행전 5장 19절로 26절. 지도자들의 시기심 때문에 갇힌 제자들 가운데 주의 사자가 나타나 옥문을 열고 놓임을 얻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시기를 가서 성전에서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말하라 하매 성전에서 다시 복음을 전하라고 하셨습니다. 사도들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놓임을 받고 또다시 성전에 올라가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사건이 알려지자 종교 지도자들이 발칵 뒤집혀졌습니다. 분명히 옥문은 여전히 굳게 닫혔는데 사도들은 성전에서 사람들 가운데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초자연적인 방법으로 사도들을 인도하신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복음을 전하게 하심으로 하나님께서 구원하기로 작정한 영혼을 부르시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의 삶을 인도하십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 더 구체적으로 나를 통해 지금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며 부르실 영혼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 말로 복음을 전하든지 삶으로 복음을 전하든지 어떤 모양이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자들의 삶은 복음 증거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주님, 내게 주신 은사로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 쓰임받길 원하며 오늘 하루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열심이 가득한 삶이 되게 하시고 복음 증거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샬롬! 좋은 하루 되세요!